네, 안녕하세요. 노이비입니다. 지금 저 앞에 보이시는 건물 보이세요? 수원 롯데몰이죠. 수원 롯데몰 지하 2층에는 테슬라 슈퍼차저와 destination 차저가 있습니다. 슈퍼차저가 4대가 있고 destination 차저가 2개가 있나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또 오래되기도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테슬라 충전하기 위해서 많이 찾는, 어떻게 보면 테슬라 오너들의 핫플이죠. 이 일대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근데 많은 분들이 진짜 모르시는 게 있습니다. 굉장히 가성비의 뷔페가 있습니다. <laughs> 뷔페가 있다는 생각을 아무도 못하세요. 그죠? 당연히. 자, 아무도 못하시는데 제가 한번 오늘 거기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굉장히 저렴해요. 예, 주차장이 두 줄이거든요. 이 두 줄 중에서 지하 2층으로 되어 있는 데로 들어가시는 게 편합니다. 그러면 바로 슈퍼차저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예, 지하 2층으로 들어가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 오른쪽으로 가면 지하 1층으로 바로 들어가고 여기 지하 2층이죠. 물론 지하 1층 가도 중간에 내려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좀 번거로우니까 바로 지하 2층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하 2층으로 가는 게 훨씬 더 혼잡도가 떨어집니다. 보통 사람들이 다 지하 1층에 주차하려고 하니까요. 직진을 쭉 하고 나면은 맞은편까지 갔다가 오른쪽으로 딱 꺾기만 하면 바로 슈퍼차저가 있죠. 슈퍼차저는 많이 비어있네요. 근데 전 대차를 충전할 거라서 오늘은 충전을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근처에 빈자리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백화점 지하 1층입니다. 엘리베이터로 바로 식당가로 올라가면은 이게 가장 빨리 식당가로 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그리고 바깥으로 이렇게 나름대로 스카이 라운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날씨 좋네요. 예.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죠. 주말인데도 16,800원입니다. 다른 거 많이 드시면 되니까 저는 그냥 뭐 좋은 것보다 그냥 기본으로 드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애기들도 저렴하죠. 네, 유치원 아동은 5,000원.
이 정도만 먹어도 돼요. 왜냐면 여기는 이런 걸 먹으러 왔기 때문에 이게 하나하나가 그냥 뭐 이렇게 뭐 김밥 같은 건 없습니다. 고기도 굉장히 많이 왔죠. 물론 뭐 두 줄이 쌓았긴 했겠지만은 지금 육수가 있긴 한데 지금 다들 일단 이거부터 먹고 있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저는 뭐 음식 리뷰어는 아니기 때문에 맛있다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돈가스 샐러드는 야채랑 같이 나와 이렇게 돈가스가 바삭바삭해. 이게 눅눅하지 않고 빵가루가 제대로, 제대로 있어. 고기도 훌륭하고. 이거는 회무침이거든? 회를 무친 거야. 근데 이게 이 가격에 뷔페에 있다니까? 말이 안 되잖아, 사실. 그치? 사실 이거 먹으러 온 게 아니야. 이거 먹으러 온 거야. 그 정도로 괜찮아. 지금 제가 이렇게 기본이랑 어린이 기본 이렇게 해가지고 44,400원 나왔네요. 진짜 말도 안 되는 퀄리티입니다. 주말에 먹을 수 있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저녁도 똑같거든, 가격이. 저녁도. 대단하지, 그지? 이게 닭강정인데 굉장히 먹음직스럽고 이베리코라는데 전에 먹어봤었는데 굉장히 부드러웠거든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어지간한 숯갈비보다 맛있다. 만두인데 소롱포는 아니겠지? 응. 응? 육즙이 있어 이거. 소롱포인데? 이거 한 입만 먹어볼게 내가. 이거 뭔가 그 치킨집에서 그 꿀 바르는 거잖아. 딱 그 맛이다 그냥. 맛있네. 응, 맛있어. 아, 쏟았어. 이게 모양이 나와줘야 또 이게 그죠? 네, 감성. 2시 57분, 한 50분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아, 더 이상 못 먹겠네요. 배불러서.
이제 밥 먹고 왔는데요. 확실히 몸이 훨씬 더 무거워졌습니다. 이 뷔페를 진짜로 제가 이렇게 좀 잘 안 가려고 하는 이유가 많이 먹으니까. 근데 그래도 이 가격이 싸다 보니까 조금은 이게 원래 저 같은 사람들은, 저 같은 둥댕이들은 미련하게 먹는 게 있잖아요. 근데 가격이 좀 싸다 보니까 그래도 좀 덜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덜 돈이 아까운 거지. 실제로 그 앞에 봐도 생각보다 다른 테이블도 순환이 되게 좋습니다. 이 얘기 왜 하는 거지? <laughs> 이 얘기 왜 하는 거지?
마무리.
<laughs> 아, 예. 어떤 잘 마시, 아, 네. 여튼 여기 음식이 좋은 게 보통 이제 달고 짜고 이런 음식들 많잖아요. 이런 뷔페는요. 근데 음식이 다 간이 싱거워요. 비교적 싱거워요. 그래서 좀 많이 먹으라고 권한 듯한 음식이라고 할까요? 저는 그런 느낌 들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진짜 배가 불러서 8시 못 먹었습니다. 예, 한 두 번은 갔나? 두 번 갔나? 두 번 가고 디저트 한 번 먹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가셨을 때 고기는 고기 추가하는 그 비싼 거 있잖아요. 그거 말고 80g짜리로 먹어도 다른 거 많이 드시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수원 롯데몰이 이 구조상 백화점과 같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백화점을 잘 안 가고 롯데몰만 머물다가 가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백화점의 식당가가 괜찮은 게 많아요. 여러분 그것도 알아보시면은 여기 수원 슈퍼차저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좀 좋은 정보가 아닐까 싶어서 영상 남겼고요. 네, 등잔 밑이 어둡다고 네, 많은 분들이 수원 롯데몰 그 뷔페집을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여러분들께 도움드리는 정보 드리는 노이비입니다. 끝!